안녕하세요. IT와 게임을 좋아하는 블랙애플입니다. 요즘 무선 이어폰 상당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아직도 좋은 음질의 유선 이어폰이 많이 있지만 실생활에서 좋은 음질보다는 편리함을 더 많이 찾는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닌텐도 스위치 같은 경우 블루투스 이어폰을 지원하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이런 블루투스 동글을 이용하거나 유선 이어폰을 사용해야 합니다. 유선 이어폰은 선이 걸리적거려서 상당히 불편합니다. 그리고 왜 그렇게 선들이 꼬이는지 모르겠습니다. 게이밍 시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이 없는 무선 마우스나 무선 키보드 같은 제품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죠. 무선 이어폰으로 게임을 하다 보면 사용자가 스킬 버튼을 누르면 캐릭터가 먼저 행동하고 소리가 나중에 나오는 현상이 있습니다. 이것은 소리 지연 현상으로 latency 현상이라고 합니다. 많은 개발사들은 이 latency 현상을 줄이려고 상당히 노력하고 있죠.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플라이디지에서 전문가들이 2년 동안 연구 개발을 통해 완성한 사이버폭스 블루투스 게이밍 이어폰입니다. 이 녀석은 게임할 때 사운드 지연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인 제품으로 다른 무선 이어폰에서 만나볼 수 없는 로우 레이턴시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과연 어떤 성능을 가지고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패키지 상자는 상당히 사이버틱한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패키지는 내수용이다 보니 중국어로 표기되어 있고요. 정식 출시가 되면 한글로 표기된다고 합니다. 안쪽을 보면 이어폰이 잘 보이도록 상당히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구성품은 이어폰, 설명서, 전용 파우치, 충전 케이블 정도 들어있고요. 케이블은 반갑게도 USB-C 타입이네요. SF 영화 오블리비언의 드론에서 영감을 받은 사이버펑크 디자인을 채용하여 이어폰에서 천천히 점멸되는 레드 LED는 상당히 사이버틱합니다. 마치 터미네이터 같네요. I will back. 요즘 유행하는 완전 cordless 무선 이어폰이 아니라 약간은 오래된 neckband 타입을 채택했는데 아무래도 적은 latency 때문에 이렇게 제작된 것 같습니다. 보관하기 쉽게 여러 번 꼬아도 잘 말리기는 합니다. 애플의 번들 이어폰에도 도입된 세미 오픈형 타입을 적용해서 빠르게 착용하고 귀 압력을 최소화하는 방식을 채용했습니다. 현재 시중에 발매된 무선 이어폰들은 게이밍으로 적합하지 않은 latency 문제가 있으며 상당히 낮은 지연율을 자랑하는 젠하이저 제품은 상당히 고가의 제품으로 aptX LL 코덱을 지원하지만 이 코덱을 사용하는 스마트폰은 현재 거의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aptX LL 코덱을 사용하면 60ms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aptX 홈페이지에서 지원하는 기기를 볼 수 있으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aptX LL 기술을 사용하지 않고 플라이디지의 핵심 기술인 ultra latency로 현재까지 가장 적은 50ms를 자랑합니다. 지금까지 블루투스 이어폰 기술로는 화면의 영상에 비해 소리가 늦게 들리는 지연 시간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가지고 계신 블루투스 이어폰이 있다면 스마트폰 메모장을 열어서 글자를 입력해 보세요. 글자 입력 이후 타이핑 소리가 늦게 들리실 겁니다. 기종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Latency는 신호가 이어폰에 도착 후 귀까지 전달되는 시간으로 약간 다른 말로 delay라는 표현이 있는데 게임이나 온라인 IT 영역에서 이 latency는 약간 다른 개념으로 쓰입니다. 사용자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그 결과값이 화면으로 드러나기까지의 시간, 쉽게 말해서 내가 누른 버튼이나 행동의 반응 속도입니다. 이 제품은 다른 무선 이어폰과 지연율 비교를 마친 제품입니다. 참고로 에어팟 프로는 150ms, 갤럭시 버즈 플러스는 80ms, 젠하이저 모멘텀 트루 와이어리스는 60ms, QCY T5는 65ms latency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화를 감상하거나 유튜브 감상을 할 때 싱크가 맞지 않았을 때가 혹시 있으셨나요? 그게 바로 latency 문제인데요. 2주간 착용해본 결과 cordless 중에서는 상당히 괜찮은 latency를 보여줬습니다. 저가형 무선 이어폰에서 보여주는 끊김 현상으로 배터리는 광탈하고 통신이 끊기는 현상이 많이 발생했는데 이 녀석은 그런 증상이 거의 없었습니다. 14.2mm 대구경 드라이브 유닛으로 중저음뿐만 아니라 미세한 소리도 묻히지 않아 배틀그라운드 같은 게임에서 상당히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갤럭시 버즈 플러스의 경우 아이폰에서 게이밍 모드가 지원되지 않습니다. 낮은 지연율로 FPS나 리듬 게임에 적합한 편이고요. 퀄컴 QCC 3034 플래그 칩셋을 사용해서 aptX HD, AAD, SBC 모두 지원하며 좋은 음질을 제공합니다. 블루투스 5.0으로 더 넓은 연결거리 및 전력 소비 감소의 장점이 있습니다. 1시간 30분 충전으로 최대 16시간의 넉넉한 배터리 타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활한 채팅을 위한 고성능 마이크가 적용되어 불편함 없이 원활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IPX 등급의 방수 기능으로 일상생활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가벼운 비, 땀 정도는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귀의 피로도가 낮은 semi in-ear 스타일의 의료용 액체 실리콘을 사용하여 부드럽고 유연하며 냄새가 거의 없습니다. 스마트폰과 간단하게 페어링이 가능하고요. 무게는 22g으로 상당히 가볍습니다. 플라이디지 게임센터 앱으로 다양한 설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Latency를 변경할 수 있으며 라이트 기능을 on off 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무선 이어폰의 고질적인 문제로 제기되는 latency가 사이버폭스는 타사 대비 매우 짧았습니다. Latency 때문에 게임을 할 때 대부분 유선 헤드폰이나 유선 이어폰을 사용해 왔는데요.
코덱에 상관없는 다른 기종보다 짧은 latency를 구현해주는 만큼 게임 시장에서도 무선의 편리함을 느낄 수 있을 듯 합니다. 가격은 68,000원 정도 예상되며 와디즈를 통해서 발매된다고 하니까 방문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